지귀연 문제가 터져버렸습니다. 일단 지귀연 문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지귀연 판사가 이렇게 했다는 것이 저는 일단 충격적이었는데 일반적으로 판사들이 이렇게 접대를 받기도 합니까?
사실 이게 거의 뭐 공공연한 사실이죠.
검사들은 그런 경우가 있다. 뭐 수사 과정에서 이런 이야기 들어도 판사들이 이렇게 직접 접대를 받는다라는 것은 잘 몰랐습니다.
그게 이제 한 20년 전부터 또 이제 사회적으로 여러 이런 이제 개선이 많이 되어 왔고 해서 이제 많이 없어지고 있지만 서울은 좀 이 감시가 심하니까 좀 그런 게 적은 편이고 판사도 뭐 검사들이 훨씬 많죠.
네. 예, 예.
그러나 판사도 지방으로 가면 많습니다. 지금도.
아, 그래요?
지방이라는 게 먼 시골이 아니에요.
예, 예.
제가 몇 년 전에 수원은 지방이 아니잖아요, 사실상.
예, 예.
수원에서 제가 그 어느 선배 변호사가 좀 만나자 해서 갔더니 그 룸살롱에 갔는데 그 후배라고 하는 판사들이 여러 명이 왔어요.
예, 예.
그 변호사님은 이제 수원 거기서 본인이 그 변호사업 영업하는 방식이 그런 후배 판사들 불러가지고 룸살롱에서 여자들 불러서 술 먹고, 당연히 그렇죠.
예, 예. 예. 여자까지 불러서. 예, 예.
<laughs> 그게 너무 당연하게 하더라고. 저는 옆에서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또 제가 있는데 처음 본 후계자가 있는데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게 뭐 한두 번이 아니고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예, 예, 예. 예. 보통 우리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 뭐 경찰이 또는 이제 조폭들과 검사가 일부 참여하면서 뭔가 이권에 개입하는 듯한 여기에 접대하는 자리에 뭐 검사 경찰이 나왔다 이런 영화는 이제 본 장면이 있습니다.
네네네.
제가 의도적으로 그런 분들 폄훼할 의도 전혀 없고요.
네네.
그런데 판사가 그런 자리에 간다는 것은 일반적이다 또는 그렇게 낯선 게 아니다라는 말씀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근데 지귀연 이제 부장판사가 이렇게 했다는 것은 본인 부인하지 않는 걸로 봐서는 또 민주당에서는 지금 사진까지 공개를 한다고 하거든요. <laughs> 일단 룸사롱 확보되어 있는 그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죠. 접대를 주로 받았다는 곳이 저 룸사롱이라는데, 자, 저 정도 되면 내 돈 내 내 돈 내고 내 먹었다 그럴 수가 없습니까?
아니 절대로 아니죠. 절대로 남의 돈이죠.
그러면 주로 저런 데서 이제 접대하는 사람은 보통 법조인들이 접대를 많이 한다?
이렇게
그게 그러니까 저긴가요?
예, 김기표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에서 지귀연 부장판사 술접대 의혹을 제기했던 룸사롱 출입구와 내부 사진을 저렇게 이제 공개했는데요. 저게 이제 전형적인 룸사롱이 저렇게 돼 있죠. 그리고 입구까지 했다는 것은 이제 상호까지 곧 나올 테고 아마 저 사진 보면 어느 집인지 뭐 금방 알 것 같은데
이야, 이건 뭐, 예, 뭐 특정이 됐네요, 일단.
특정이 됐고 두 번째 얼굴까지 있다는데 아직 그건 공개하지 않는데, 자, 이 말은 이제 두 가지입니다.
네.
하나는 지귀연 부장판사가 지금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되는 게 있고, 두 번째 이제 판사들이 만약 이렇게 비위 혐의 이렇게 이제 금품 또는 향응 접대를 받았다라고 할 경우에는 또 내부적으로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을 좀 해 주시죠. 일단 절차는 어떻게 됩니까?
일단 법률적인 거 좀 놔두고 이 실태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2000년대 초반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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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울에서도 판사들이 뭐 친한 변호사 하는 뭐 동기 변호사라든가 해서 나와라 하면 나가서 룸살롱 가서 술 얻어먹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이제 최근으로 오면서 이제 서울은 많이 없어지고 없어지고 이렇게 해왔는데 구체적으로 제가 뭐 이 지금 유튜브에서 이런 말까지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좀 한번 해보십시오. 저도 제가 사실 기자 생활을 하고 지금 평론가 생활 한 15년 했는데도 판사들이 이렇게 다니면서 술을 접대를 받는다는 거는 좀 너무 낯설어서 말씀드려요.
네. 근데 그 숫자가 검사들은 좀 많고 판사들은 상대적으로 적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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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막 접대받는 친구들은. 그런데 받는 놈이 계속 받거든요.
네.
예, 안 하는 사람은 안 합니다. 아예. 지방 가도. 받는 놈은 시도 때도 없이 그냥 그 맛에 살아요. <laughs>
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laughs> 상식이 다 무너지는 것 같아서 어쨌든 실태를 유튜브 채널이니까 있는 대로 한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그리고
예.
술만 먹고 집에 가는 게 아니에요.
진짜 2차까지 간다.
여자 종업원이 나와서 질편하게 술 마시고 그 다음에 또 그 2차를 가요.
예.
2차를 안 가는 경우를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니까 그게 이제 2차가 이제 2차 술자리가 아니고 실제 성접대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다.
네.
직접 목격하신 적도 있습니까?
네, 네. 뭐 수도 없이 많죠, 그건.
수도 없이 많다.
네.
현직 판사가.
네. 근데 이제 어떤 분은 술만 마시고 그냥 집에 가는 분들은 있고, 근데 이제 자주 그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자, 그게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쌍팔년도는 아닐 거 아닙니까?
뭐 한 6, 7년 전.
6, 7년 전, 그러면은 2010년대 후반이나 이럴 때까지도 실제로 접대를 받는데 2차까지 간 경우를 직접 목격하신 적이 있다.
지금도 있을 거예요. 지방 가면 훨씬 많습니다.
지방 가면 훨씬 많다.
감시가 잘 없으니까.
그러면 주로 이제 거기에서 재판과 관련된 이해관계자들, 변호사들이 평소에 관리를 하거나 또는 그것이 필요한 사람들이 이제 접대를 주로 한다.
그렇죠. 스폰서들이.
스폰서들이 있다.
예.
그 스폰서라, 예.
그런데 이제 판사들이 좀 이제 조심을 하기 때문에 이제 스폰서도 같이 합석해서 마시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적고 이제 변호사가 편하죠.
예. 예. 예, 예.
그런데 거기에 노상거 다니는 또 다니다 보면 간이 커지잖아요. 그럼 이제 스폰도 뭐 같이 그냥 합석하고 또 이제 지방은 룸살롱이 이제 좀 이렇게 지방에 없는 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그 대도시까지 그 인근에 갑니다. 또 모든 차량이 또 다 대기가 지원이 되거든.
제가 변호사님 좀 바보입니까? 아니, 저도 기자생활 한 10년 했고요.
너무 착하게 살잖아.
<laughs> 아니, 기자생활 10년 하고, 그래도 많은 사업하는 사람들도 보고, 그리고 특히 이제 변호사들은 뭐 직업적으로 자주 만나니까 판사들이 실제로 대한민국 사회에서 이렇게 접대를 받고 있는데 그 접대의 정도가 그냥 밥 한 끼 먹고 소주 한잔 하는 것이 아니라 룸에서 여자들이 있는 데서 함께 술을 마시고 2차로 성접대까지 만약 간다라고 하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재판하면서 성매매 같은 거를 어떻게 자기가 판결을 해서 너 구속이야 아니야 뭐 이렇게 다 결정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 근본적으로 좀 질문이 드는데요.
<laughs> 공정하지가 않지. 그러니까 이제 재판의 공정성 차원에서 그 이제 접대하는 그 변호사는 항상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네.
지금 당장 이 판사하고 재판이 걸려 있고 청탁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항상적으로 그렇게 관리를 하는 거예요.
야, 그러면 대체로 이게 법무법인에서 그렇게 많이 합니까? 아니면 개인 변호사들도 자기가 이제 형사 담당이다 뭐 예를 들어서 또 형사 중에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전문 변호사들이 다 이렇게 관리하고 라인업을 하고 이렇게 한다는 말씀.
법무법인이나 대형 로펌이 이제 뭐 조직적으로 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오히려 예.
예, 개인이 지가 알아서 하고, 뭐 굉장히 중요한 사건은 또 그 회사에서 지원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그런 거는 많이 많이 없어진 것 같고 개인의 영업이죠.
예. 자, 검사보다 예. 자, 그러면 검사보다는 상대적으로 숫자가 좀 적다라고 하더라도 이것이 공공연한 비밀이면 법원에서 또 법원 행정처 같은 데서 대법원에서 이거 절대로 판사들이 외부 활동을 할 때 조심조심 또 조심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경고를 하죠.
하는데도
예, 아니 이제 그러니까 경고를 결국 귀에 들어오거든요.
예, 예.
1년, 2년 이렇게 지나면.
예.
예, 또 어떤 경우는 접대했는데 그 변호사가 뭔가 재판을 유리하게 뭐 안 해준다 하면 그 사람이 제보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 근데 나이트 코코님께서는 새삼스럽게 무슨 이렇게 하시는데 실제로 이거 새삼스럽게 무슨이라고 <laughs> 제한테 말씀을 하시면 안 되고요. 검사나 경찰은 한 번씩 이렇게 술 접대도 받고 기자들 데려가서 기자들한테 술 접대하고 해서 이게 말이 되느냐. 그래서 김영란법 만들어 놓은 거지 않습니까? 그게 법으로 뻔히 있는데도 판사들이 이렇게 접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도무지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런데 100% 재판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돈을 쓰고 하지.
100% 재판에 영향을 준다.
100%죠. 안 그러면 뭐하러 접대하겠어요? 그 변호사도 돈 벌라고 하는 건데 뭐 좋다고 그걸 해주겠어요?
아니
그렇게 평소에 접대를 해놓으면 그 판사한테 재판이 언젠가는 걸리거든.
예.
그러면은 재판에 내한테 유리하게 해줍니다.
자, 판사진들도 있지 않습니까? 대체로 이런 것들이 암암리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판사들이 다 알죠.
다 알고 있다.
자기들 중에 10명 중에 한두 놈, 저놈은 허구한 날 얻어먹고 다닌다.
예, 예.
어디 룸살롱.
대한민국의 판사가 한 3,000명 정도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어쨌든 300, 400명 정도는 이렇게 접대받으면서
저는 한 열에 한 명 정도는 <laughs> 될 거라고 봐요.
그러면 11명 정도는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
네.
자, 이 내용에 대해서 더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어쨌든 지귀연이 룸사롱에서 접대를 받았다고 하는데 본인 빨리 입장 표명을 해야 한다. 뭐 사표를 내든지 아니면 법원에서 어떻게 조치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비위 사실이지 않습니까? 자, 향응과 접대를 받았다고 하면 이거 지금 이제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일단 본인은 예, 법적인 거 좀 빼고요.
법적인 거는 아, 오케이.
본인이 이제 기피 신청을 하거나 법원에서 빨리 이것은 문제가 있으니까 재판부를 바꾸거나 이렇게 조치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지금 이제 이 지귀연이가 지금 맡고 있는 너무나 중요한 재판이 윤석열이 재판, 그 내란 그 가담자들 재판이잖아요.
예. 김용현까지 다 있죠. 예.
김용현이 여러 군 수뇌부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쪽 변호인들한테 접대를 받았다 이러면은 진짜 이거는 더 심각한 문제겠지만, 예, 일단 그건 현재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그 재판, 어느 특정 재판과 관련된 뭐라면은 그 재판 검사가 당장 기피 신청서도 내고 해야 되겠죠.
예. 예. 예.
검사가 피고.
근데 검사는 지금 뭐 누구 편인지 우리가 대충 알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런데 이제 이거는 그러니까 기피 신청이라는 거는 현재 그 윤석열 재판, 그 재판의 어떤 공정성이 의심된다 이럴 때에 하는 거거든요.
예. 검사가 하는 것이고, 예.
예, 검사가. 그리고 지 스스로가 이게 하면은 회피를 해야 되는 거고.
회피를 해야 되는 거, 예.
예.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그까지는 지금 모르겠는데 제가 보면은 그냥 항상적으로 얻어먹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제가 말씀드린 그런 스타일.
유형적으로 보면,
예, 예.
하는 놈이 계속 합니다.
그래요?
예, 이 지귀연 판사 이 사람은 뭐 관종이라면서요. 뭐 나서기 좋아하고 그런 친구들이 또 접대를 많이 받더라고.
자, 예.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당장 법원 행정처가 바로 조사해야 됩니다.
법원행정처에서 조사하고 윤리감사실에 이제 조치를 시켰다고 하는데 사실관계 확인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감찰해야 돼요. 감찰.
이게 나왔는데 본인이 그럼 안 했다고 부인하면 또는 접대를 한 사람이 아, 내 친구 지인 간에 서로 이렇게 먹었다.
금방이죠. 저렇게 나왔는데.
그게 뭐 문제가 되느냐라고 해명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조사는 너무 쉬워요. 지금 장소가 특정되면 저기 가서 그 사장하고 여성 종업원들하고 남성 종업원들한테 딱 조사해보면 금방입니다.
예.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지귀연 부장판사 지금 이제 사표를 낸다 또는 징계를 받는다 아니면 스스로 회피 신청한다. 어떤 선택을 할 것 같습니까? 스타일로 보면 사표를 낼 가능성이 있다.
사표를 내야 되겠죠. 네.
오히려 그렇게 보십니까?
예.
예. 이유는 이제 그걸 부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자, 그럼 반복적이었다.
그리고 반복적이었을 겁니다. 예. 그럼 사표부터 내야죠.
그것은 지금 반복적이라는 말씀은 혹시 취재된 내용은 아니고 저 사람의 지금 <clears throat> 성향이나 일단 사건의 좀 내용을 들어보니 절대로 한두 번 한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거고요.
그게 약간 마약 중독 같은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접대 받는 놈이 항상 받아요.
아니 근데 요새 어디 가서 룸에 가서 접대 받는 사람은 실제로 많이 보지 않은 것 같은데요. 진짜 특수한 경우 제외하고는. 예전에는 저 룸이나 바 문화 같은 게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그런 것도 아닌데.
근데 여전히 있는 게 그 동네입니다. 그 일부 일탈하는 검사, 판사들.
와. 일부는 예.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